7계명이 간음하지 말라잖아요. 이게 뭐하고 가장 연관된 계명이냐면요. 뭐하고 어떤 계명하고 가장 연관될까요? 이 7계명은. 뒤에 여러분 이게 나옵니다. 이게 지금 남녀 간의 어떤 성적 타락이 아닌 이건 궁극적으로 누구와의 관계냐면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그럼 무슨 계명하고 이게 연관될까요?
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제 1계명과 연관된 계명이라서 이렇게 죽여라고 하는 거예요.
1계명.
자, 1계명 배우신 분들은 기억나나요? 뭐예요? 나 외에는 다른 신, 나 남편 위에 다른 남편 이렇게 찾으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자, 나 외에라는 이 원어적 의미가 뭐라 그랬죠? 이거는 뭐뭐? 앞에서 뭐 하라고요? 네, 선택하라라는 거죠.
결정, 선택하라.
자, 하나님이 성도를 어떻게 선택했죠? 너는 나의 뭐예요?
신부.
신부다라고 선택을 했어요. 그러면 성도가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예, 하나님, 예수님, 하나님은 예수님은 나의 남편이십니다 라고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근데 어떻게 해요? 다른 걸 선택하는 걸 뭐라 그래요? 네. 외도, 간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간음. 그래서 지금 이 7계명은 그 인간의 성적 타락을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궁극적인 의미는 뭘 얘기하는 거예요? 1계명을 강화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해야 된다. 물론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간음 안 하죠. 그러면 이 얘기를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이 지금. 나는 선택했네, 너는 선택할 거니? 라고 하는 건데, 근데 여러분 이 선택이 그때도 배웠지만 한 번만 하는 게 아니에요. 네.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매일 선택하는 거예요. 매일. 하나님이 여러분을 오늘 선택했어요. 여러분들이 이게 명절 기간이고 연휴인데 가서 쉬어도 되고 가족들 만나러 가도 되는데 하나님을 선택해서 이 말씀을 들으러 오지 않았습니까? 네. 내가 그리스도에 대한 신부가 되는 어떤 과정으로 선택의 반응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간음하지 않고 온전히 가는 거죠. 근데 여러분 성도라 그러는데 그냥 선택하는 척하고 일관되게 어떤 상황이 주어지면 다른 걸 선택한다. 그럼 이게 뭘까요? 하나님과 관계가 처음부터 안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복음서에 뭐라 그래요? 주님, 제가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했어요. 근데 예수님 뭐라 그래요? 나는 너를 모른다고. 네가 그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나하고 관계가 없네. 왜 그렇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했다는데 이게 왜 관계가 없는 거예요?
내가 했어요. 자기가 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는 뭘로 이루어진다 그랬죠? 지난번 안식할 때? 하나님과 관계는 뭘로 이루어져요?
은혜의 틀로 이루어진다 그랬잖아요. 은혜. 은혜의 핵심이 뭐죠? 뭐 한 게 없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 연습해 보세요. 자, 신랑 되신 주님이 어린 양이 혼인잔치에 만나야 될 거 아니에요. 재림 때. 그래서 만났어요. 그때 뭐라 그래야 돼요? 예수님, 제가 교회에서 이것 딱, 이것 딱, 이것 딱. 그럼 어떻게 돼요? 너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니까 나하고 상관이 없구나. 넌 은혜를 얘기 안 하네? 나는 은혜의 틀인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만났어요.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 신부, 신부, 신부. 예수님 만날 준비해요. 예수님 왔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 내가 이것도 이게 아니라 예수님 저는 죄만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이렇게 정말 지저분하고 부족한 신부인데 저를 신부 삼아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너 내 신부 맞다. 이렇게 여겨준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일관되게 이렇게 여러분이 이렇게 복음적, 구속사적으로 안 들었어요. 그럼 맨날 사회에서 give and take, 이거 했다가 이거 받는다, 이거 했다가 이거 받는다. 심지어 여러분 뭐 이제 아무리 교회를 열심히 다녀도 쓱 이렇게 인터뷰에서 딱 질문했어요. 그러면 아, 주님 제가 이것도 하고 이것도 이게 나와요. 안 그래요? 늘 그렇게만 살잖아요. 또 그렇게 보려고 하잖아요, 자꾸. 그래서 복음이 중요해요, 여러분. 원인 제공이 없는 은혜로 나를 선택했다는 거에 제대로 된 반응, 영적 간음하지 않는 자로 서야 우리가 마지막에 최종적 구원이 그러한 반응과 선택과 삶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